안녕하세요. 레전드 오브 킹덤의 A게임TV입니다. 예, 왕궁을 드디어 6레벨로 업그레이드 완료했네요. 좀 늦었지만은, 네, 그리고 여관 한 개 건설하기 들어가서 여관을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관 바로 즉시 완료 가능하죠. 완료했고, 업그레이드, 입장에서 하루 동료들이 방문한다고요? 네, 호감도 및 경험치. 얘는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지 않는 캐릭터네요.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선물 확인. 네, 쉬고 있었고요. 이건 뭐 이런 게 있네.
당신에게 부탁하고 싶은 분이 있네요.
퀘스트 수락. 이거 놓고 퀘스트 수락 잘 부탁드립니다. 영웅 소환. 네, 그럼 경험치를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또 있나?
오늘도 고민을 가진 분들이 많군요.
없지. 나가기. 어이 뭐야, 여관 건설팩 또 이런 거. 예, 뭐 건물 하나 짓고 할 때마다 이렇게 팩이 하나씩 나오죠. 요거 팩이 또 한정 상품으로 나왔고, 뭐 업그레이드 하는데 비용은 일단 업그레이드 시켜놓고요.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연구소 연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진영은 시간이 좀 걸려서 영웅 쪽에서 네, 지금 이거 두 개 했고, 건물 쪽에서 이거 지었고요. 연구소를 렙업 지금 할 수 있나? 지금 여관 건설을 완료했고, 인간 퀘스트 클리어 해야 되는 사이에 업그레이드를 한번 좀, 모험 레벨이, 이거 조건들을 다 이래 걸어놨네. 아, 귀찮게. 모험에 따라서 전부 조건이 다 걸려 있어 가지고요. 정말 번거롭게 해놨습니다. 아이 참, 또 그러면 뭐 할 수가 없잖아 이거. 아이, 네. 그리고 다른 것 쪽에 아유 구구절절이 이렇게 너무 조건이 뭐 네, 아닙니다. 뭐 조건이 걸 수도 있죠. 그래야지 뭐 사람들이 이것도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만들려면은 조건이 많아야 됩니다. 사실 업그레이드 할 때 뭐 일단 다른 건물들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게 아니라 모험 레벨로 이렇게 걸어 놓잖아요. 이건 왜 이런 식으로 걸어 놓냐면은 내가 시킨 대로 플레이를 만들기 위해서 모험 쪽으로 걸어놓습니다. 아니 그러면 건물 쪽으로 걸어놓죠. 그러면 건물들을 그냥 유저들이 모험에 상관없이 건물만 올리면서 즐길 수가 있는데요. 모험 쪽에 걸어놓는다는 거는 모든 밖에서도 그렇죠. 모험 쪽에 있는 그 단계가 내가 설정해 놓은 굉장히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 단계대로 움직여라고 개발자가, 예, 기획자가 그렇게 구성해 놓은 거라서요. 어쩔 수 없네요. 모험을 클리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광고 제거는 꼭 사셔야 되는 게, 이 광고 쪽에 있는 아이템이 매일 주어지는 광고 이거 때문에 또 그렇고요. 안 그러면 광고를 하루에 10번, 14번을 또 봐야 됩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어디 있지?
미션 쪽에서도, 미션 쪽인가, 미션 쪽에 패스권 쪽에서도 하루에 이제 1일에서 모험 쪽에 보시면, 예, 모험 말고 던전? 예, 던전 쪽에 보시면 패스 보상 있죠. 이 패스 보상도 꽤 큽니다. 매일매일 저거를 받으려면, 안 그러면 이 광고를 몇 번을 봐야 됩니까? 광고를 18번인가? 3, 6, 8, 아니네. 1, 2, 3, 4, 5, 6, 6번의 광고를 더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냥 게임하면서 광고만 보고 있어야 되니까요. 그렇게 안 하려면은 일단 광고 제거를 일단은 사시는 걸 일단 추천드립니다. 자, 스킬 쪽에서 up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일단 스킬을 up해가지고 하게 내 걸로 하면 좋긴 한데 문제가 그게 문제예요. 이게 스킬 초월을 통해 가지고 일단 HP 증가를 제가 지금 시키는 걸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초월 가능하나? 강화 55짜리. 초월을 좀 해야 저게 경험치 조금씩 조금씩 오릅니다. 그래서 이게 이걸로 하면은 150 만들기 안 되죠. 제가 왜 이게 착용 중인 거 안 올리고 엉뚱한 거 올리냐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왜냐면은 이 50레벨짜리는 강화석이 적게 들어가는데 100레벨은 당연히 2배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제가 어쩔 수 없이 이걸 다 100을 해서 HP 증가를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패시브 쪽에 하나 더 넣을 수 있게 됐네요. 패시브 쪽에 MP 흡수가 낮나? 피해량이 불속성 30%. MP가 지금 많이 부족하던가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 장착을 일단 이걸로 해놓고 공격력을 7% 해놓고요. MP가 부족하면 MP 쪽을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됐고, 장비 쪽은 와, 지금 장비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S 단계도 못 왔습니다. 물론 뽑기 운도 없었겠지만은 소환 쪽에 가면은 제가 지금 레벨이 소환이 5고 스킬 영웅 33입니다. 주어진 걸로만 스킬하고 영웅하고 오로지 장비에만 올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비 쪽에 보시면 뽑기 확률이 지금 A등급이 나올 확률이 1%입니다. S등급은 0.02%. 그러면 뭐냐 하면은 10,000개 뽑으면은 2개 나옵니다. S가 10,000개. 1만 개 뽑기. 여러분, 10,000개를 뽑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소환 레벨을 빨리 올려야 돼요. 해보세요. 1000개 뽑으면 하나를 준답니다. 1000개. 7레벨이 되면 1000개 뽑으면 2개를 주고요. 8레벨이 되면 1000개를 뽑으면 6개 줍니다. 그만큼 S등급은 정말 소환 9레벨 되면 100개 뽑으면 하나 줍니다. 진짜 소환 9레벨까지는 달려야 된다는 거죠. 오로지 소환에만 제가 여기서 플레이해서 모든 다이아몬드를 다 투자했는데도 5레벨밖에 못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다? 진짜 죽으나 사나 그냥 안 나오더라도 장비에만 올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장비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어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너무 과격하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정도로 그냥 일반적으로 플레이 하셔가지고는 장비 상위 아이템 장비 얻으려면은 일주일, 2주일, 3주일 얼마나 걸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항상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지만요. 판단하셔서 지갑을 여시면은 S고 뭐 요 위에 있는 SS고 R이건 금방 뽑죠. 이제 저 같은 이제 소과금, 무과금 유저들은 S라도 한번 입어보고 싶거나 SS라도 한번 입어보고 싶으면은 모든 돈을, 네, 생기는 다이아몬드를 저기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Max. 네, 뭐가 나왔네. BA 뭐 나왔고요. Max 또 다이아몬드 또 열어가지고 생긴 다이아몬드 13,000개 생겼네요. 13,000개 생기면 또 어떡한다? 예, 또 장비 소환해. 나오지도 않아요. 안 나오는 거 알죠? 하지만 예, 열어야 된다는 거. 네, 이런 식으로 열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장비 들어가면 또 이거 일괄 합성합니다. 일괄 합성하면 HP나 MP나 이런 것들이 또 오르잖아요. 요걸 또 2100개씩 채워야 됩니다. 네, 그런 작업들 정말 한 번에 하긴 힘들어요. 내가 꾸준히 열심히 플레이한다고 생각하시고 하면은 뭐 어렵지 않은 일 같습니다. 내가 이게 좀 한 번에 모든 걸 다 이루면 말이 안 되죠. 자, 일단 챕터 이거 또 깨지 못했던 요 챕터 도전해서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스 자체가 급격히 세집니다. 여기 용광로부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잡몹도 지금 제대로 잘 안 잡혀요. 그 정도로 보스도 세고 힘들지만은 요걸 또 깨야지 그 윗단계로 갈 수 있으니까요. 이 보스 엄청 셉니다, 이 녀석. 아, 네. 이렇게 때리고 조금 피해줍니다. 워낙 세니까. 아, 우리 애들 또, 아, 제가 안 쳐다보면 우리 애들 또 때리기 때문에요. 네, 요렇게 해서 좀 피해주고요. 사실 뭐야 이게. 아이씨. 네, 아, 죄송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죽어버렸네요. 괜찮습니다. 게임들이 원래 조금 약간 빡치게 하는 게 있어야 또 재미가 있는 거죠. 하, 진짜 말도 안 되게 죽었네. 아, 진짜 어이가 없다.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공격을 또 들어가고요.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예, 안 된, 아, 아, 네, 아, 다시 마을로 왔습니다. 와, 모험 저거 돌다가 조금 뭐랄까 충분히 깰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갔다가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laughs> 아, 이제 여러분들 흔히 쓰는 용어로 빡치네요, 정말. 와, 10번, 10번이 뭐야, 한 15번 도전했는데 이 좀 이상합니다. 초반에 분명히 깰 수가 있었는데 초반에 그 피해 1mm 정도 남기고 못 깨고 나서부터 그냥 계속 주구장창 그냥 맞닥뜨리면 바로 죽네요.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이상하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포기를 하거나 뭐 방법을 이거 뭐 선택을 해야겠지만은, 예, HP 획득했고, 근데 쫄개들이 너무 셉니다. 일단은. 네, 타이밍 맞춰서 공격 들어가고, 아, 우리 애들이 벌써 이상하네. 우리 애들이 다 죽어버리면 안 됩니다. 지금 저 혼자서 얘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쫄개들 있잖아요. 제가 데리고 다니는 동료들이. 그리고 얘들 왜 이렇게 안 죽지? 갑자기. 아, 네. 근데 K 단위로 사실 여기 어려움 깨신 것도 대단해요. K 단위로 이거 깰 때가 아니거든요. 위에 때 어려움은 M 단위까지 올라가야 될 텐데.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제가 도저히 안 되겠네요. 플레이가 불가능합니다. 예, 여기 그냥 모험 가가지고 그냥 반복 전투나 좀 돌리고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아, 이거 여기서 또 이렇게 막힐 줄이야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는 조금 좀 잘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려요.
한 발 하나씩.